안녕하세요. 조안나 TV입니다. 여기는 부산 시민공원이에요. 이전에 하야리아 부대가 있던 곳이었는데 2010년에 하야리아 부대가 철수하고 부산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부산 시민공원에 있는 아름다운 꽃을 제가 보여드립니다. 우왕, 핑크, 화이트, 오렌지. 여기 꽃수레도 있는데요. 꽃수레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레 안에 꽃이 들어있어요. 네, 부산에 있는 부산 시민공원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세요. 바이바이.